인터넷과 휴대전화의 기술이 날로 발전하고 각종 위치 서비스에 관심 갖는 사람들이 늘어가면서 우리 국토의 정보에 대한 물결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곳을 쉽게 찾아갈 수 있고 지리 공간의 다양한 정보가 내 눈앞에 펼쳐지는 세상. 이십일 세기 디지털 국토의 실현을 위해 국토지리정보원이 있습니다. 측량제도 및 기술 발전을 도모하고 측량에 관한 중요 사항을 심의하는 측량심의위원회는 대한측량협회장을 위원장으로 총 십육 인의 위원으로 구성된다. 또한 국토지리정보원에서는 도로 설계, 포장공사를 위한 측량, 지형 디비 구축 사업, 항공사진 촬영 및 판독, 공원 및 단지 조성 사업 등 공공측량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측량기기 성능검사 제도 운영, 측량업 등록 업무 등이 있다. 세계적으로 공통이 되는 세계 측지계를 지피에스를 이용해 적용함으로써 정확한 위치정보 이용이 가능하게 되었다. 이러한 세계 측지계 도입을 통해 교통, 물류, 레저 등 관련 산업의 발전이 기대된다. 또한 국가마다의 좌표계를 변환해야 하는 번거로움을 해소하고 항공, 항해 시 안정성 확보가 가능하게 되었다. 토지의 형상, 경계, 면적 등의 정확한 위치 결정과 각종 시설물의 설계와 시공에 관련된 기준점이 되는 삼각점. 현재 삼각점은 인공위성을 위한 지피에스 측량이 보편화되고 있으며 지피에스를 이용한 삼각점 정비 사업이 추진 중이다. 수준점은 높이의 정보를 구하는 측량으로 수준 원점을 기준으로 전국의 주요 도로변을 따라 적정한 간격으로 수준점을 설치하고 그 위치의 높이값을 정확하게 측량하는 것이다.
지피에스 위성으로부터 매일 수신되는 신호를 저장 처리할 수 있는 무인관측소인 지피에스 상시관측소는 전국 십사 개소에 설치하여 지피에스 측량의 기준국 데이터를 제공하고 있으며, 우리나라 정밀 지각변동 조사 자료와 지구 타원체 정의를 위해 아이지에스의 데이터를 제공하여 국제협력에도 앞장서고 있다. 사회 기반시설들의 대형 사고와 재난에 대비한 국가지리 정보체계 구축 기본계획을 마련하고 수치지도의 질적 향상을 위해 천분의 일 수치지형도는 버전 이 점 영과 기본지리 정보를 구축하여 데이터의 일관성을 보장한다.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오천분의 일 지형도를 포함한 주요 지도가 수치화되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하게 되었으며, 오천분의 일 수치지도의 경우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 년까지 약 만 육천여 도엽이 제작되었다. 지형도 수정은 전국을 다섯 개 권역으로 구분하여 이천삼 년부터 순차적으로 수정 실시되고 있다. 항공사진 촬영이란 국가기본도인 천분의 일, 오천분의 일, 이만 오천분의 일 수치지도 수정 및 제작과 공공기관의 각종 지형도 제작, 그린벨트 내 무허가 단속 등 변화하는 국토의 지형 지물에 대한 영상정보를 광학적인 방법에 의해 사진에 기록하는 과정이다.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촬영해온 항공사진을 전용 스캐너를 사용하여 아날로그 형태의 항공사진을 디지털 영상으로 제작하여 항공사진 디비를 구축하고 있다. 공간지리 정보 사용자의 요구와 지아이에스 응용 프로그램의 발달로 인하여 위치정보와 시각적 정보를 동시에 갖춘 항공사진이나 위성영상 같은 영상지도를 제작 공급하여 국토 모니터링, 삼 차원 지아이에스 등에 활용하고 있다. 지형의 기복 변화를 삼 차원으로 표현하여 국토관리, 수자원의 이용, 토공량 산출, 통신 및 전기시설 분야 등의 지형 분석 자료로서 활용한다.
항공사진, 위성영상 등 국토공간 영상정보의 효율적인 구축과 공간영상 정보를 통해 국토의 형상에 대한 변화 정보를 모니터링하여 친환경적 국토개발 정책 수립과 체계적인 지도 수정, 국토조사 등에 활용하고 있다. 국토기본법에 의한 국토자료의 취합, 유지관리, 국토통계지도 서비스는 물론 우리 국토의 위치와 영역, 자연, 인문, 경제 등 각종 통계자료를 지도상의 기호, 색 등으로 시각화하여 웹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토통계지도의 운영과 다양한 국토정보와 실생활 지리정보를 제공하며 광범위한 국토주제를 콘텐츠로 구축한 국토 포털 사이트를 운영한다. 국토지리정보원은 그 지역에서 사용하고 있는 지명을 통일하여 국가기본도에 정확히 표기해 바른 지명의 사용에 힘쓰고 있고, 이천삼 년도부터는 효율적인 지명정비를 위하여 지도수정 체계와 연계하여 지명정비 업무를 추진 중이다. 기본지리 정보는 모든 지리정보의 기초가 되는 중요한 데이터로서 행정구역, 교통, 해양 및 수자원, 지적, 측량 기준점, 시설물, 지형, 위성 영상 및 항공사진의 여덟 개 분야가 있다. 이러한 기본지리 정보 구축을 체계적이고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국토지리정보원에서는 다양한 기관이 참여하는 기본지리 정보 구축 추진협의회를 설치하여 운영하고 기본지리 정보의 품질 확보 등 성과의 일관성 확보를 위해 작업 지침을 제정하고 있다. 지리정보 표준화란 지리정보의 표준이 결합된 형태이다. 국토지리정보원은 여러 지리정보 표준개발 분야 중 지리정보 구축에 있어서 가장 기초가 되는 기반 표준을 담당하고 있다. 이천사 년에는 우리나라의 지도 발달사 및 제작과정 전시뿐만 아니라 측량 및 지도 제작 장비 등 지도에 관한 다양한 전시 및 체험학습의 장으로 지도박물관이 개관되어 국토공간정보센터로서의 또 다른 기능을 하고 있다. 매년 아시아 태평양 지아이에스 기반구축 상설위원회, 국제지구지도 제작위원회 등의 각종 국제회의에 참가하여 국제사회에 공헌하고 있으며 국제동향을 파악하고 신기술을 도입하는 데 힘쓰고 있다.
국토지리정보원에서 생산 보유하고 있는 국가기준점 측량성과인 삼각점과 수준점은 물론 수치지도, 종이지도, 토지이용 현황도, 토지 특성도, 연안 해역도 등을 방문 또는 인터넷 접수를 통해 교부하여 시간적, 경제적인 비용을 최소화하고 사용자의 편의성을 도모하고 있다. 지리문화의 전통을 이어가는 역사적 사명과 함께 명실상부한 국토지리정보 종합관리기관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있는 국토지리정보원. 여러분의 생활 속에 언제나 국토지리정보원이 함께합니다.